사람 없어서 진짜 좋네. 자, 오늘은 여기 동네 근처 1시간 거리에 오카라는 비치에 지금 현재 왔고, 진짜 하루 오늘 당일치기로 왔는데도 짐이 지금 막 살벌합니다. 요 카트에 가득 채우고 지금 아침 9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침밥을 먹으려고 여기 이제 소세지를 굽고 있고, 네, 이제 세팅은 이제 전반적으로 끝내가고 있습니다. 끝내가고 있고, 지금 이제 여기다가 이제 보트를 바람을 넣고 아침을 먹고 저기 멀리 저 해변가, 요 해변가 가서 한번 놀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오후에는 바베큐도 좀 구워볼 예정이고, 네. 이 보트는 바람 넣는 것도 일이고 바람 빼는 것도 일이고, 네, 넣는데 한 30분, 빼는데 더 걸려. 빼는데 한 1시간. 과장 보트 해가지고. <laughs> 여기가 비치인데 당연히 바다는 아니고 일단 호수겠죠. 호수? 호수? 강? 호수? 호수인지 강인지 하여튼. 그래서 굉장히 큽니다. 이거 뭐 얼핏 보면 뭐 바다로 착각할 수 있을 정도로. 아침부터 운동. 이야.
올랐어, 올랐어.
이렇게.
자, 그럼 안녕.
자, 아침밥 배식. 아침밥은 간단. 정말 참고로 고기를 한 달 동안 안 먹다가 오늘 처음 한 달 만에 먹는 겁니다. 혹시 <laughs> 우리 엄마 오해할까봐 고기 안 먹다가 오늘 한 달 만에 먹는 고기, 또 야채는 꼭 먹어야 됩니다. 한 달 만에 먹는 고기, 한 달 만에 먹는 고기, 한 달. 한 달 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야채를 많이 먹어. 와, 오랜만에 소세지 먹으니까 겁나 맛있네. 아, 진짜 아침 먹은 거 요 바람 넣는 걸로 소화 다 시켰습니다.
잘 갖고 왔네.
잘 갖고 왔네. 이 뭐, 이거 침대로 한숨 때려도 되겠네.
내가 갖고 가. 아, 이불 주세요.
오늘은 월요일이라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지금 여기 주차장인데 빈자리가 굉장히 많죠. 빈자리 굉장히 많은데 원래 이게 주말에 오면 여기 이렇게 주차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찾기가 어려워서 예약해야 되고, 뭐 저희는 물론 예약하고는 왔지만 지금 굉장히 한가하고 오늘 딱 그냥 조용하니 즐기다 가기에 딱 좋은 그런 날씨다. 아, 텅텅 비었네. 이거 원래는 꽉 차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월요일이라. 이 영상을 보는 몇 안 되는 사람들, Cheers! 수질 체크하러 고고. 물이 너무 얕아서 여기는 거의 저 멀리 한 100m 가도 물까지 올려나? 어른들이 놀기보다는 약간 애들이 놀기 좋은, 아, 요 갯벌 느낌이네 여기. 갯벌 느낌이고, 물은 많이 차지는 않고 물은 약간 시원한 정도. 물론 몸땡이가 들어가면 죽겠죠. 약간 밀물썰물 느낌이고, 야, 저 애 보면은 저까지 들어간데도 무릎 밑이야, 물이. 여기는 수영 한번 할라 치면 저 100m 나가야 돼. 아니, 물이 너무 얕아가지고 그냥 이거는 거의 산책 수준입니다, 산책. 약간 우리 그 발목에 모래주머니 메고 산책하는 그 느낌, 그 느낌의 산책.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좀 있긴 하네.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뭐 휴가 내고 온 사람들이겠지? 아야! 좋아, 좋아. 쭉쭉쭉쭉쭉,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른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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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야 돼. 자, 드디어 바베큐 시간이 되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이 바베큐 장비들을 가지고 한번 바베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장비는 별거 없습니다. 아, 이제 바베큐 할 건데, 여기 보면은, 보면 보이지? 이거는 아마존에서 한 30불 주고 샀나? 아주 싼 거. 하지만 거의 몇 년째, 거의 꽤 오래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 탈 없이 잘 쓰고 있다. 싸게 사서. 이거 아주. 그래서 이거는 일단 이거를 세팅을 해야겠죠. 세팅. 자, 세팅합니다. 세팅. 조립식이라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요거를 이용해서, 자, 여기다가 자리를 이렇게 터. 네, 잘 찍고 있는 거요? 네, 저 이렇게 자리를 터.
네, 잘 찍고 있는겨.
그 다음에 이거를 딱 올려놓고 숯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아까 나무 어디 갔어, 나무?
여기 여기 이쪽에 놔둬.
나무 있죠.
나무. 그래서 이게 연료와 같은 거니까 나무를 이렇게 넣어주고, 다 넣는 거지.
한 번에 다 넣네.
이게 조금만 필요하대서
자, 이런 것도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숯을 가져갈게요.
저건 또 뭔데? 나무야?
숯. 예? 숯을. 자, 숯을 한번, 아우, 씨. 숯을 듬뿍 넣겠습니다.
듬뿍 넣으세요.
듬뿍 들어가지도 않네. 꽉 차가지고. 놔두고. 자,
손으로 만져도 되는 거야?
괜찮아요. 자, 불 갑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불이 이제 붙어서, 불 보이지?
불 보인다. 불 보인다.
한 10분에서 15분 있으면 완료돼. 오케이? 자, 그럼
아, 불 보이시죠, 여러분?
15분 후에 뵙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시간 단축을 위해서 토치로 한번 조사 주겠습니다. 토치로 한번 조사. 자, 불이 붙고 있나요?
진짜 잘 보는.
위에서 조지고 아래에서 조지고. 물론 이거 안 해도 돼. 근데 시간 단축을 위해서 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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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조지면 15분짜리가 한 10분으로 단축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다 된 걸 여기다 부어. 알겠습니까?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 닭날개 꼬치를 해 먹을 건데, 원래 제가 이제 그 육식을 좀 자제하고 있는데, 닭은 먹어도 된다 그래서 일단은 닭 날개로 준비를 했고, 이렇게 날개를 하나, 이건 몇 개를 꼽을까?
5개씩 뽑게.
아, 그래. 야, 저번보다 쑥쑥 잘 들어간다. 이거 녹아가지고. 한 다, 좀 어렸어요.
저번에는 그거 할 때 했구나.
쑥쑥 잘 들어가네. 이렇게 해서 한 5개씩 해가지고, 예, 미리 꼬치를 좀 만들어 놓겠습니다. 요게 겁나 맛있어. 먹으면 그냥 끝나. 여기다가 요 몬트리올 믹스, 몬트리올의 명품, 요거를 여기다 싹 뿌려가지고 먹으면 진짜 옆에 사람이 없어져도 모를 정도로 맛있다. 이게 장점이 굉장히 요리가 편하고 번거롭지 않고 바로바로 요리되고 맛은 좋고 노력과 시간에 비해서 상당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약간 그런
네.
요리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그럼 다 되면 뿅.
자, 다음은 이 바로 새우입니다. 새우. 이 새우가 또 이렇게 구워 먹으면 이게 또 맛이 또 상당하거든요. 근데 이건 약간 좀 더 섬세하게, 섬세하게, 섬세하게 꽂아주겠습니다. 이 새우가 코스코에서 냉동새우인데 이거 싹 양념 몬트리올 믹스 저 바베큐 가루 뿌려가지고 이게 구우면 맛이 살발해. 이것도 저 치킨만큼이나 맛있어. 또 우리 집 제 아내가 요 새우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특별히 준비해 왔다. 요 새우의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숯불구이 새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하겠습니다.
6개 해도 되겠다, 걔는.
자, 그럼 6개, 6개 하라 그러니까 6개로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얘
바로 여기다가 요거 뿌려줘야 돼요. 요 몬트리올 믹스. 요거가 이렇게 뿌려줘야, 아끼지 말고 뿌려줘라. 아끼지 말고.
이거 맛있어요.
아끼지 말고 뿌리는 거에 바로 이 가루의 특징. 아끼지 말고 뿌려라. 근데 너무 많이 뿌리면 너무 짜니까.
많이 뿌린 것 같은데.
됐습니다. 화력이 이빠이 올라왔는데 숯을 조금 더 넣을까?
더.
야, 이게 사이즈 양이 줄어. 숯 조금만 더 넣자 그러면. 아, 마이크가 갑자기 안 돼가지고 이거 마이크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지금 뭐 굉장히 비주얼이 그냥 와 따네. 얼추 다 되지 않았을까요? 얼추 다 된 것 같은데. 됐지? 아, 뜨. 이게 좋은 게 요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내리면 다인 것 같은데? 다 익지 않았어? 이거 내가 먹을게. 괜찮은 것 같아. 응. 아, 이게 더 편하다, 씨.
아, 이 비주얼 좋네. 다음 샷. 아까보다 불이 약해져가지고
맛있어?
굽는 게 더 편하다. 아까 불이 좀 셌거든.
그지? 그런 거 같아.
아, 지금 불이 약해져가지고 약간 더 편하네. 이쯤에서 요거까지 굽고 숯 한번 넣고 충전해서 다시 해도 되겠다.
맛있어?
아, 간 딱 맞아. 아, 맛 진짜 맛있다. 야, 진짜 이거 100개 먹겠다, 100개. 너무 맛있는데? <laughs> 하나 더 먹어야겠다. 야, 운전 닭봉 미쳤는데?
그래.
하나 먹어봐. 진짜 맛있어. 와, 너무 맛있는데? 역시 이 닭날개는 엄청 맛있네. 잘 되고 있습니까? 자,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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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응?
맛있어?
아, 생각한 것보다 맛있어.
대충 닦아줄게. 손 씻고.
아니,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야, 이게 코스트코 냉동새우가 상태가 좋아.
응, 응,
탱글탱글해. 역시 사람의 뭐가 에너지 보충이 돼. 아, 나라 모자 쓰고 보니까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데?
응, 맞아. 응,
추워가지고 씻어.
응.
저 옆에서 누가 음악을 틀었는데 누가 신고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공원 관리 직원이 와서 음악 끄라고 했거든요. 아, 너무 좋네. 음악 꺼져서. 음악도 <laughs> 무슨 유명 음악도 아니고 어디 뭐 제3세계 음악 <laughs> 듣기 싫었어. 야, 불이 너무 센데? 역시 여자들은 얼마 안 먹네요. 결국은 제가 다 먹는데 또 오해하실까봐 우리 엄마가 또 절대 많은 양 아닙니다. <laughs> 조금씩 먹는 겁니다. 조금. 지금 한 달 만에 지금 이 숯은 거의 1년 만에 지금 해먹는데 1년 만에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여기 배 뒤집어서 먹고 이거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이것도 나 혼자 다 먹는 거 아니에요. 나 혼자 다 먹는 거 아닙니다. 한 입만 먹을래?
너무 맛있어?
여기에 구워서 더 맛있어. 야, 이거 완전 역주행인데? 항상 이렇게 오고 있잖아.
잡아줄까? 굉장히 험난해 보이지만 무릎 높이라는 거. <laughs>
자, 이거 아쿠아질라. 물 위에서 노는 거. 얼마? 6살 이상 22달러, 6살 이상 22달러 1시간. 그래서 저희는 제 딸이랑 저랑 두 명이서 1시간 동안 해서 44달러인데 세금 붙이면 50달러 되겠죠? 자, 뭐냐, 뭐가 50달러냐? 뭐 별거 없습니다. 저기 보면 엄청 재밌었어.
재밌은 것 같더라.
아, 나 너무 억울해. 이거 뚜껑 안 가져온 게. 찍었으면 되게 재밌었을 텐데. 자, 이제 끝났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는데 고프로 그 뚜껑을 안 가져와가지고 방수가 안 되는, 방수가 고프로 그 배터리 뚜껑을 안 가져와서 그래서 저기서 노는 모습을 못 찍었는데, 아, 물은 굉장히 깊고 다리가 안 닿는 한 4m 정도 된다고 하던데 물은 깊어서 처음엔 좀 무서웠지만 나중에 익숙해지니까 너무 재밌었고, 제 딸도 엄청 재밌어했고 아까 먹은 그 고기랑 소세지 완전히 지금 칼로리 다 태웠습니다. 칼로리 다 태웠어요 이제. 자, 제 체력은 바닥. 오늘 끝.